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봄 세일 소식을 빠르고 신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들고 왔는데요. 간만에 마리오 시리즈랑 닌텐도 스위치 독점 타이틀들이 할인에 올라온 듯합니다. 참고로 이번 봄 세일은 일본 e숍에서 진행 중이며 대표 타이틀은 총 5개인데요. 그와 더불어 함께 소개해드릴 만한 게임 5개를 추가해서 정보 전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신나게 달려가 봅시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버블보블 4 프렌즈입니다. 이거 제목 보글보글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정식 타이틀은 버블보블이 맞는 것 같더군요. 어렸을 때는 그냥 비눗방울이 뽀글뽀글해서 뽀글뽀글이라고 했었나? 아닌데 제목 보글보글 이렇게 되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버블보블 시리즈 최신작으로 게임은 고전 시리즈랑 비슷한 방식으로 펼쳐지는데요. 비눗방울을 적들에게 쏙쏙 뿌려주면서 적들을 가둬버리고 그 비눗방울을 뿅 하고 터뜨려버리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 게임 재미와는 별개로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게임 컨텐츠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결코 정가 주고 사기에는 너무 비싸기에 무조건 이렇게 할인 때 고민해보시길 바래요. 버블보블 4 프렌즈는 3월 13일까지 일본 e숍에서 60% 할인된 가격 18,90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스노우 브라더스 스페셜입니다. 이거 역시 어렸을 적에 꿀 같던 추억 보정용 게임인데요. 버튼을 계속해서 눌러서 눈을 뿌려주고 눈으로 적들을 가둬서 발로 뻥하고 차버리면서 즐기는 스노우 브라더스의 리메이크 타이틀입니다. 원작의 50층 이후에 30층에 추가 스테이지가 등록되었는데 문제가 이거 30층 이후의 난이도가 거의 불합리할 정도로 <laughs> 너무나도 어렵다는 점인데요. 뭐 솔직히 말하면 어렸을 적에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을 자극하는 뭐 그 정도 느낌의 게임이다 보니까 절대 정가 주고 Let's Get It 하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할인할 때 저렴하게 딱 찔러서 친구들 불러다가 한 번씩 할 생각이 아니라면 굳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스노우 브라더스 스페셜은 3월 14일까지 일본 e숍에서 20% 할인된 가격 14,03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Materials, and you'll need all the materials you can get.
다음 게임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2입니다. 뚝딱뚝딱 이것저것 만들면서 샌드박스 형식으로 자신만의 창의성을 뽐낼 수 있는 블록메이커 RPG인데요.
As you gather, you'll unearth new recipes of objects to build and items to craft.
사실 샌드박스형 게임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고 창의성이라고는 1도 없는 저에게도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진 않지만 드퀘미는 조금 접근하기가 편안했습니다.
At a workstation, there are myriad creations to craft, from building materials to furniture to decorations, even your own armor, not to mention weapons for you and your allies.
일단 스토리라인이 꽤나 탄탄하게 구성되어져 있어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기가 쉬웠고 스토리 자체만으로도 재밌어가지고 꽤 몰입해서 즐길 수가 있었네요. 물론 게임의 본격적인 시작은 스토리 모드가 끝난 후부터라고들 많이들 하시지만 저는 거기서부터 힘들긴 했습니다.
But don't be afraid to die. Your gear, that is. There are plenty of colors, and it's always nice to build in style.
그냥 스토리만 즐겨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기에 추천드려요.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2는 3월 20일까지 한국 e숍에서 40% 할인된 가격 32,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With the building blocks you've crafted, design any structure you can imagine in a world that's higher.
무료 체험판도 있으니까 먼저 맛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세요.
다음 게임은 퍼즐버블 에브리버블입니다. 보글보글의 공룡 친구들이 출연하는 퍼즐 게임인데요. 게임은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에 다양한 색깔의 방울들이 옹기종기 맺혀있고 같은 색상의 방울들 3개를 쏘아서 맞춰주면서 방울이 터져버리면서 점수를 얻어가는 방식입니다. 뭐 기본적인 게임의 시스템은 매우 간단하긴 하지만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두뇌 플레이가 심하게 필요하기 때문에 상당히 고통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러한 퍼즐류의 게임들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지만 한번 빠지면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퍼즐버블 에브리버블은 3월 13일까지 일본 e숍에서 25% 할인된 가격 35,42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패키지판이 더 저렴합니다.
Get those taiko drumming skills ready.
다음은 태고의 달인 쿵딱 원더풀 페스티벌입니다. 태고의 달인 시리즈 최신작으로 즐거운 가마시티를 배경으로 뚱이, 구름이와 함께 신나는 리듬 게임을 즐겨볼 수가 있는데요.
The latest Taiko no Tatsujin game is coming to the Nintendo Switch system. Set in Omiko City, the sacred town for taiko drums, you'll strive to become a taiko master along with brand new character Kumo-kyun.
본편 기준으로 총 76곡이 포함되어 있으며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을 활용한 모션 조작도 활용할 수가 있고 단순 버튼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Drum to dozens of boppin' beats, including Megalovania, Gurenge, Feel Special, and Racing Into the Night.
뿐만 아니라 태고와 북채 타타콘을 연결해서 더욱더 실감나는 리듬감을 두들겨볼 수도 있어요. 참고로 오늘 할인에는 일반판만 올라왔는데 여기에는 게임 본편 플러스 태고 뮤직 패스 90일 이용권이 함께 들어있는 세트판도 할인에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And that's not all. An orchestral version of the main theme from The Legend of Zelda is included. That's 76 songs total.
그렇기에 500곡 이상의 다양한 뮤직을 즐겨보고 싶다면 세트판 추후 할인 때 Let's get it 하는 게 가성비가 더 좋긴 해요.
Plus, take advantage of a practice mode to replay sections of songs as many times as you'd like.
그러나 일단 본편 76곡 즐겨보고 추후에 뮤직 패스 할인하면 그때 DLC는 고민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오늘은 일반판으로 get it.
New modes have also been added for everyone to enjoy. Put on a live concert with up to 4 players in Donchan Band. Or face off against each other in Great Drum Toy War.
태고의 달인 쿵딱 원더풀 페스티벌은 3월 13일까지 한국 e숍에서 58% 할인된 가격 24,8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Drum to your heart's content
무료 체험판도 있어요.
when
자, 여러분 이제부터 닌텐도 스위치 일본 e숍 봄 세일 메인 타이틀 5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컬 프리즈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인 동키콩 컨트리 시리즈 6번째 타이틀로 동키콩, 디디콩 뿐만 아니라 딕시콩 그리고 크랭키콩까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총 4명의 playable 캐릭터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각 캐릭터들만의 고유한 능력들을 활용하며 예쁘게 꾸며진 횡스크롤 스테이지들을 헤쳐나가시면 됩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이 되면서 펑키콩까지 playable 캐릭터로 등장했으며 펑키 모드라고 해서 easy 모드가 추가가 되었네요. 게임 자체는 각 스테이지마다 굉장히 고퀄리티로 준비되었고 스테이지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되어져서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타이틀입니다. 물론 한국어 자막을 지원하진 않지만 아마 게임하는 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컬 프리즈는 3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된 가격 14,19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입니다. 마리오가 피치성으로부터 종이접기 페스티벌에 초대받게 되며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그러나 그곳엔 어마무시한 음모가 숨어있는데 바로 전세계를 종이접기로 만들겠다는 울리왕의 야망이 꿈틀꿈틀 숨쉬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은 이 울리왕의 바보같은 계획을 물거품으로 만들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RPG 게임으로 턴제 전투 방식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약간 지루할 수도 있는 턴제 전투를 적들을 정렬시키는 방식을 통한 퍼즐 요소도 함께 녹여놓아서 그 지루함을 잘 달래주기도 합니다. 유치해 보이지만 은근히 재밌기도 한 게임이라서 이 시리즈 입문자분들도 한번 가볍게 접근해보시기 좋아요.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은 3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41,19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루이지 맨션 3입니다. 마리오의 키 큰 동생 루이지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유령들이 가득한 호텔 속을 배경으로 여러분은 정수기 하나를 들쳐매고 유령 녀석들을 청소기로 빨아 제껴버리시면 됩니다. 나름 재미있는 게임이기도 한데 스토리 모드의 경우는 2명까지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 게임 역시 함께하기가 좋겠죠. 최대 8명까지 지원해주는 온라인 모드는 스토리와는 별개의 완전히 다른 모드입니다. 그리고 루이지 맨션의 경우 이번에 루이지 맨션 3 본편 플러스 멀티플레이 팩이 합쳐져 있는 번들판도 따로 할인에 올라왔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루이지 맨션 3는 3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된 가격 41,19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Jump.
다음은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입니다.
Connect blocks.
닌텐도 스위치에 잘 어울리는 파티게임을 찾는다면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가 아주 good thing이긴 한데요.
And give facelifts? In hilarious over-the-top minigames. All of which support button controls.
닌텐도 64 시절의 클래식 보드게임 5개, 파티 시리즈의 미니게임 100개가량의 컬렉션이 모여있는 마리오 파티의 완전판 개념의 타이틀입니다.
With 100 minigames from the Mario Party series catalog, you'll have a blast in this all-star fun fest.
근데 구매 전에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물론 싱글플레이나 온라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긴 하지만 이거는 확실히 접대용 게임이다 보니까 같이 모여서 함께 즐길 때가 가장 재밌다는 점이에요.
Here's a little party favorite. All game modes work with online play. Even if you're partying solo, you can randomly match with other partygoers worldwide.
이거 그렇지 않으면 혼자 하기에는 많이 심심하긴 합니다.
Playing a board game online with friends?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는 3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된 가격 40,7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Save your progress mid-game, grab a snack, then resume the festivities. Stickers are also available to communicate with others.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했다면 무조건 구매해야 할 초과게임 중 하나인데요. 기존의 횡스크롤 플랫포머 장르가 아닌 샌드박스 형식의 아주 아름답고 재밌고 신나는 모험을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즐거운 요소들로 가득 채워진 타이틀입니다. 왕궁, 사막부터 해서 물속 왕국, 도시 등등 너무나도 아름다운 맵들을 자유롭게 여행하며 수집 요소들을 모아나가시면 되는데요. 각기 맵마다 테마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변신하는 마리오를 컨트롤하면서 숨겨져 있는 파워 문을 찾아나가게 되는데, 난이도 자체가 엄청 어렵진 않아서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난이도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미니게임 요소, 숨겨진 길 등등 이곳저곳 파고드는 맛도 있어서 꽤 오랫동안 즐길 수가 있어요. 참고로 2인 플레이도 지원하긴 하는데 솔직히 이건 별로라서 그냥 싱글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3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41,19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일본 e숍 봄 세일 소식과 추가로 추천드릴 만한 게임 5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며칠 전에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 소식도 한번 전해드려서 거기에도 꽤 훌륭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직 못 보셨다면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세주 뼈뼈 뿅.